allfc.
오 킬로그램 엠엠에이 한국 대 러시아 국제전 Korea versus Russian International Match is fighting time! 네. Blue corner 백칠십팔 센티미터 칠십사 킬로그램 무소속 Korean Tough Fighter 문준희.
청코너 문준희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백칠십오 센티미터 칠십오 킬로그램.
Red Corner from Kyrgyzstan, Russia, Skeleton Zombie Fighter 나마지 비.
자, 이에 맞서는 홍코너 키르기스탄의 나마지비크 선수입니다.
네, 나마지비크 선수 뒤에 있는 우리 여, 여 기자분이 어, 러시아에서 유명한 엠엠에이 기자거든요.
주심은 김현준 주심이십니다.
아, 예.
어, 우리 나마지비크 선수와 우리 러시아 좀 전에 알렉산드라 선수를 많은 기대를 가지고 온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시나 엠엠에이 룰로 경기는 진행이 되고요. 또 키르기스탄에서 좀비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나마지비크 선수, 과연 어떤 경기를 펼쳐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사우스포의 문준희 선수, 어, 강력하게 나오는 우리 나마지비크 선수.
아, 그렇군요. 자, 확실히 두 선수 모두 초반에 강력하게 도전을 시도합니다. 지금 약간 넘어졌는데요. 다시 일어났고 몰아붙입니다. Knee kick.
문준희 선수가 지금 차분하게 경기를 잘 진행하고 있거든요.
예.
사우스포 선수에게는 오른발 미들킥이나 오른손으로 많이 날려줘야 되는데 나마지비크 선수 양쪽 겨드랑이 팠습니다.
자, 붙었고요.
아, 백, 백을 잡힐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목 쪽에 지금 걸렸는데요.
문준희 선수가 나마지비크 선수 백을 잡았는데요.
예.
마운트까지 팔굽 위험합니다. 나마지비크, 나마지비크 선수 골반을 양손으로 밀면서 빨리 빠져나와야 됩니다.
자, 그라운드 들어가요. 자, 엘보 공격.
백 마운트 조심해야 됩니다. 문준희 선수가 겨드랑이 팔
어, 다시 한번 엘보.
엘보 공격이 정말 위험한데요.
그렇죠.
그렇죠. 나마지비크 선수 왼쪽으로 돌아서 빠져나와야 됩니다.
예.
지금 돌지 못하게 문준희 선수가 팔을 감싸주고 있거든요.
자, 지금 계속해서 백 포지션을 뺏기고 있는 나마지비크 선수인데요.
그렇죠.
다시 한번 엘보!
많은 경험에서 알 수 있듯이 문준희 선수가 그라운드 공방에서 지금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케이지에 발을 기대고 밀어내야 되는데 브릿지 해야죠.
아, 지금 초반부터 아주 강력하게 몰아붙이는 문준희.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위험합니다.
그렇죠. 계속되는 엘보.
골반을 양손으로 밀어내면서 브릿지를 해서 빠져나와야 되는데요.
어우.
나마지비크 선수.
예. 어우, 다시 한번 엘보.
아니면 팔굽을 봉쇄하려면 상대방을 껴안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빠져나와야죠. 뒤로. 뒤로 기어가면서 빠져나와야 됩니다. 나마지비크 선수.
자, 우선 돌아 들어간 나마지비크 선수예요.
문준희 선수가 지금 발로 발로 기무라를 지금 시도하면서 지금 상당히 그렇습니다.
어, 지금 포지션 약간 뺏긴 듯한 모습. 어, 지금
킬러 triangle choke 지금 시도하는데요.
triangle choke인가요?
완벽하게 지금 그립이 들어갔습니다.
걸렸어요!
그렇죠.
자, triangle choke!
Triangle choke에 이은 armbar까지, triangle armbar까지 시도하려고 하는데요.
자, 문준희!
문준희 선수 주특기로 가는군요. 지금
자, 계속되는 초크 상황!
나마지비크 선수 한쪽 발을 풀어내야 됩니다. 지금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나마지비크!
허리를 접어주면서 누르면서 상대 발을 한, 한쪽만 풀면 되거든요.
자, 이 대결의 결과 과연 어떻게 될까요?
문준, 아,
아, 결국 이렇게 경기가 끝났습니다.
문준희 선수의 이 triangle choke 그립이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아, 정말 무시무시한 기술이 들어갔네요.
네, 틈도 없이 정말 빠져나올 틈도 없이 정확하게 그립이 들어가가지고 우리 나마지비크 선수가 탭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문준희 선수가 triangle choke 승리를 따내면서 빠른 시간 안에 승리를 가져가게 됐어요.
네, 우리 문준희 선수가 너무 쉽게 가져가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 정도로 너무 잘해줬습니다.
그렇죠.